가지나 근데 왜 한 가지밖에 안 나왔어요?
문제점.
문제점.
그 다음에 해결책.
네.
자, 그럼 문제점이 뭔지 해결책이 뭔지 한번 살펴볼게.
네.
분노잖아. 근데 어떤 분노야?
네.
비판이, 이게 비판이 야기하는 분노는 이렇게 되는 거지.
비판이 야기한.
그래서 얘를 역시 upset도 화나게 만드는 거야.
화나게 만든.
누가? 종업원을.
음,
그리고 가족 멤버라든지 혹은 친구.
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 너 이렇게 잘못해서 비판을 하면은 빡치잖아.
네. 받아들여야죠.
그 다음에 여전히 correct니까 이 문제를 수정하지 않아.
네.
근데 뭐야?
그쵸.
그것이 문제인 상황을 고치지 않는다는 얘기야.
음.
그러니까 서현이한테 야, 너 이거 어? 영어 공부 똑바로 안 해? 그러면은 그냥 화만 나고 영어 공부 똑바로 안 한다는 얘기야.
선생님, 본심이죠.
오케이?
이거 사심 좀 들어갔다.
어. 그래서 이거 문제점이잖아.
네.
괜히 빡치기만 하고 문제는 못 고친다. 됐지?
음.
그래서 조지는 누구냐면은 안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주제문이고 조지라는 사람이 안전 감독관이야.
아, 저 사람 이름이에요? 감독,
근데 어디에서? 어떤 이제 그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엔진? 음.
근데 그의 책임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아, 이거네. 이 보는 건데 뭘 보는 거냐면은 이 종업원들이 그들의 딱딱한 모자를 쓰는 거야.
종업원.
걔네가 뭐 할 때요?
안전모.
어, 안전모. 뭐 할 때마다?
그 일할 때마다.
걔네들이 어떤 분야에서 그 분야에서 일할 때마다. 근데 걔는 뭐를 보고 했냐면은 뭐 할 때마다 그가 이제 come across는 마주치다잖아.
네.
근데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 일하는 사람 마주칠 때마다. 근데 뭐야?
네.
이제 안전모를 쓰지 않은 사람들을 일하는 사람 마주칠 때마다 얘는 뭐라 얘기했어? 걔네들한테 얘기했어. 어떻게? 아주 어떤 목소리로? 펌이 무슨 뜻인지 알아? 단호한 목소리로.
한
그러니까 펌이라는 게 원래 딱딱한이라는 뜻도 있고 기업의 회사라는 뜻도 있는데 형용사로 쓰이면 단호한이라는 뜻도 있어.
회사. 네.
근데 뭐라고 그랬어? 걔네들이 규칙을 따라야 된다고.
규칙을 따라라.
이거 문제점의 해결책이야?
문제점이죠.
아직까지 문제점이 안 나왔지.
네?
근데 그 결과는 뭐냐면은 일하는 사람들이 했어.
네.
그가 말한 것처럼. 근데 but right after니까 바로 뭐한 후에, 그가 떠난 후에 일하는 사람 다시 모자를 벗었어. 이게 문제점이죠. 그러니까 보는 앞에서는 다 했는데 뒤에 가서 안 했다.
아, 뒤에 가서는, 음, 해결책을 해야,
그게 문제점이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해결책을 얘기해야 되지. 뒤에 해결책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얘는 결정했어. 뭐를요? 다른 접근 방식을.
음,
그 다음에 얘가
<laughs> 네.
발견했어. 이번에는 일하는 사람들이 입지 않았어. 그들의 딱딱한 모자를, 안전모를 쓰지 않았을 때는 얘가 어떻게 했어? 물어봤어. 뭐라고?
왜 안 써요?
야, 모자가 불편하지 않은지 물어본 거야. 혹은 적절하게 딱 들어맞지 않는지 혹시 모자가 작아요?
음,
이렇게 물어본 거야.
음,
그 다음에 리마인드는 뭐야? 상기시키는 거잖아.
상기시키다.
뭐를요? 그 남자를 상기시켰어.
네.
어떻게? 아주 Pleasant tone이니까 기쁜 어조로, 목소리 어조로 상기시킨 거야. 뭐라고요? 이 모자가 디자인됐어, 고안됐어. 뭐를요? 그들이 부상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게 디자인이 됐다.
부상을 안 입을 수 보할 수
이게 뭐야? 해결책이야.
해결책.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너 이거 쓰면 안 돼. 아, 이거 꼭 써야 돼. 단호하게 얘기했는데 말 안 들으니까 혹시 안 맞아? 이렇게 좀 얘기 좀 들어주고 잘 해준 거야. 그럼 사람들이 쓰겠어? 안 쓰겠어?
쓸까요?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아요.
수능에선 써. 현실에서, 그러니까 수능에선 쓴다고. 그거는 현실이고. 그래서 결과는 뭐가 증가됐어?
그 모자 쓰는 사람들의 인구수?
어, 그럼 그거랑 가장 비슷한 건 빈칸에서 고르면 돼. 1번 무슨 뜻?
1번 수용.
맞는 것 같아?
네, 맞는 것 같아요.
2번은, 3번은, 5번은, 4번은.
부정, 개정, 발표.
어, 아, 이게 단원 다 조사했네. 그래서 답 1번이죠. 파란색이죠.
네, 네.
오케이? Resentment가 무슨 뜻?
그건 모르겠네.
Anger랑 같은 뜻이야. 분노, 빡침.
화, 아.
그래서 분노도 없었어. Regulation 무슨 뜻? 규율, 규율.
정책, 규율.
어, 혹은
정책이나 규율이나 비슷한 거 아니에요?
네, 그러시죠. 됐지? 그래서 걔네들은 어떻게 돼? 더 모자를 자주 쓰게 됐다고. 오케이? 어, 이거 나한테 하는 말이네.
음,
학생들을 대할 때 잔소리하지 말고 마음을 이해해줘라.
좀 돌려서 말해주세요. 왜 공부가 하기 싫니?
그러니까. 나 항상 그러잖아.